오늘의 데스매치는 연산 달리기입니다. 연산 달리기는 스물네 칸으로 이루어진 원형 말판에서 이동카드를 제시해 골인 지점에 먼저 도착하거나 특정 칸에서 점수를 획득해야 하는 게임입니다. 두 플레이어는 일, 이, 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 총 여섯 장의 이동카드를 받습니다. 이동카드는 한 플레이어 턴에 양측 모두 한 장씩 제시합니다. 이때 두 플레이어가 제시한 이동카드의 숫자는 합을 하며 기호는 곱을 하게 됩니다. 두 플레이어가 각각 마이너스 이와 삼을 제시했다면 해당 턴의 플레이어는 마이너스 다섯 칸을 이동하게 됩니다. 이동카드는 제시할 때마다 소모되며 한 장이 남았을 때 리셋됩니다. 두 플레이어는 같은 출발 지점에서 시작하지만 전진 방향은 서로 다릅니다. 삼 플레이어가 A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플러스 이동을, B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이동을 해야 하며 반대로 후 플레이어가 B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플러스, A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이동을 해야 합니다. 자신의 말이 골인 지점에 정확히 도착하거나 먼저 오십 점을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